이 시간에 애드온 좋은 거 쓰는 사람이면 고인물일 텐데. 아린이네. 아저씨, 이 아저씨 앉아? 새벽 두 시인데? 어우, 쉣. 잠 안 자나? 루인이 저쪽에 있나봐요, 지금. 이거 돌리지 맙시다. 저쪽에 동선에 있으니까 숨어있자, 이거. 아! 고맙습니다. <laughs> 언제 왔대? 야, 나 발소리 못 들었는데. 팅커러 마이어스 추도사에다가 추모의 꽃 끼고 빨리 빠는 세팅은 먹히긴 먹혀요. 삼 단계를 개빨리 올라가가지고. 근데 문제는 뚜벅이 이라 힘들어요. 음. 판자가 많이 안 뜬 맵에서 쓰면 좋긴 할 것 같긴 한데 뭐 판자가 많이 없는 맵은 없으니까. 쉘터드도 요즘에 판자 많이 뜨더라고요. 핫. 일단 이러면 직처는 아니, 아니란 소리잖아. 요즘은 직처 안 쓰고 게임하네, 그래도. 아, 왜 스킬 체크 자꾸 넷이 떠. 도망가! 저리 가! 저리 가, 이 스토커야. 너 나 따라오면 후회할걸? 그 하나 자신 있냐? 따라오지 마. 왜 따라와? 저리 가. 저리 가. 아, 저리 가라니까? 왜 따라와 자꾸. 절탄바지 쇼파 때문에 소파가 있는데 맞겠나 이거. 저리 가라니까? 쌍창문이라 이거 못 잡아 이거. 시간 아까워 이거. 갑니다. 안녕. 아니 아저씨 나 잡지 말라고. 스프린트. 따라오지 말라고. 오, 저거 왜 이렇게 빨리 키냐? 아이, 꺾어치기 맞았네, 씨. 와, 아, 이래가지고 티, 저거 검은 돈 썼구나. 하지만 춤보한텐 칼찌가 있다. 얘 엔듀링 끼지. 맞네.
한 번 더 enjoy. 가는 척하다 일로 빠져버리고 개꿀. 가다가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은 일단 이거 내려. 내리고 생각해. 좆됐다 이거. 와, 이걸 스프린트가? 갓프린트 사랑해요. 야야야야, 따라오지 마라. 싱크로 토크는 피하기가 힘들어 이거. 너무 빨리 켜가지고 톱을. 빨리 안 켜면 상관이 없는데 이슈톱이야 거의. 째째째째째째째 계속 째 계속 계속 째 계속 째 계속. 죽을 때까지 따라오니까 난 죽을 때까지 도망가. 어우 shit. 어우 shit shit shit. Shit. 이 정도면 발전기 빠른 거예요. 엄청 빠른 거예요 지금 발전기. 이거 지금 발전기 상, 그 속도 상관없는 겁니다 이거는. 아예 상관없는 게 아니라 개 빠른 거예요. 째째째째째째째째째. 존나 째 존나 째 존나 째 존나 째. 걸리면 나 얘 무조건 캠핑한다. 넘어. 이거 이번에 맞겠는데? 나이스 소파. 쫄로 좀 가라 이제. 너 자, 너 나 싫어해. 저리 가. 나 잡으면 손해인 거 알면서도 왜 그래? 어, 그만해. 우리 이런 사이 아니었잖아. 우리 어제 좋았잖아. 어제? 아, 아무튼 우리 이런 사이까지 아니었잖아. 한 방 안 쓰네. 갈고리 있나? 갈고리 있네. 숨겨졌네 갈고리. 아, 아. 야, 더 때려줘. 일로 와봐. 야, 때릴 거면 더 때려.
더 때려, 더 때려, 더 때려. 마음껏 때려. 네가 분이 풀 때까지 더 때려 그냥. 이러고 있으면 더 띠껍겠지? 이건 맞을만해요 근데. 예. 여기 집이 구조가 잘 뜨면은 뚜벅이는 잡기 힘들어요. 다른 애들은 모르겠는데 뚜벅이는 개빡세요 잡기. 하지만 게임은 춤보가 이겼다. 발전기가 다섯 개 돌아갈 때까지 버텼으니까. 나 이거를 세이브? 잠식 전에? 요 아리가또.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반대문이 어딨나? 뭐지, 뭐 문자 왔네? 비키세용. 너만 보인단 말이야. 나만 본단 말이야. 오호. 나를 존나 때리네. 저거 루인이냐? 저 왜 살아있냐? 루인 살아있는데 발전기 다 들어간 거야? 헐, 소름. 아. 애들 알지? 갈고리 개막 알지? 알지 알지? 아오지 개막 알지? 이응아, 이응아, 이응아. 네 분이 풀 때까지 때려라. 이거 근데 시계 없으면 안 들어오는 게 맞아. 그냥 버틸 때 나가줬으면 좋겠다 그냥. 라고 말하면서 열심히 스트로크를 누르는 춤보였다. 화났어? 마사카 세이브? 어우 쉣 쉣. 이걸? 갑니다 형님. 예, 수고하이소. 와, 이 형이 개념 슈퍼 세이브 오시네. 이영이, 이영이 거 누구냐고요? 응? 어, 갑니다. 이영이가 저거 닉네임 조이 저 사람. 그 저 초록색 옷 입은 캐릭터를 이영이라 불러요. 키도 있었네.